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서울의 한 야산에 자리 잡은 이 커다란 입간판, 나무들에 가려져 잘 보이지는 않지만 자세히 보면 현대생명이라고 적힌 광고판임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어딘가 이상하지 않나요? 해당 사진은 이천십사 년 서울에서 찍힌 사진인데 현대생명은 이미 이천일 년에 사라졌던 기업이거든요. 이미 한참 전 없어진 회사의 입간판을 그것도 산 중턱 한가운데에 커다랗게 세워놓고 있는 겁니다. 관리 소홀로 빚어진 해프닝인가 싶기도 하지만 이곳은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들락날락 거리는 장소인데요. 알고 보면 그 비밀은 북한에 있습니다. 해당 입간판 뒤에 가려진 장소는 바로 대공포 등이 설치된 군사시설. 이 군사시설이 북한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커다란 간판을 설치해 건물을 가려놓았던 것이죠. 그런데 간판 설치 후 현대생명이 영업을 종료했고 간판 부지에 사유지가 섞여 있어 협상에도 난항을 겪으면서 지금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안보 목적으로 설치됐지만 도리어 관심의 대상이 되어버린 입간판. 목적을 위해서는 서둘러 광고판 교체가 필요해 보이죠. 사실 이 입간판처럼 북한 때문에 지어진 건축물들은 몇 개 더 있습니다. 특히 서울은 북한과 너무나 가깝기 때문에 도시가 아니라 요새라고 봐도 무방할 지경인데요. 오늘의 주제! 북한 때문에 지어진 비밀의 건축물 top four! 광고부터 만나고 오시죠. 나 인터넷 좀 한다 싶은 분들에게 필수템이나 다름이 없는 브이피엔. 브이피엔은 인터넷을 통해 만들어진 가상 통신망으로 보안은 물론 경제적인 효과도 있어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곤 하는데요. 그런데 이 장점만 보고 쓰자니 믿을 만한 브이피엔인지도 모르겠고 비용도 만만치 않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랭킹스쿨이 무료로 사 개월 더 쓸 수 있는 브이피엔을 소개해드립니다. 믿음직한 가상 사설망으로 기기의 실제 위치를 가상 위치로 바꿔주고 기기와 인터넷 간에 전송되는 모든 정보를 암호화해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서프샤크 브이피엔이죠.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백 개국에 삼천이백 개 이상의 서버를 보유 중이기 때문에 국경을 넘나드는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데요. 한국에서 접속하면 비싸지는 해외 물품들도 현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고 한국 넷플릭스엔 없는 영어 자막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보안도 큰 메리트인데요. 서프샤크 브이피엔은 엄격한 로그 비저장 정책을 고수하고 있어 로그인 후 인터넷으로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든 기록이 남지 않죠. 또 온라인 데이터를 암호화해 위험한 광고와 트래킹을 차단하고 악성 소프트웨어 또는 피싱 시도에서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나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 보안 때문에 불안하셨다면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렇듯 안전하고 편리한 서프샤크 브이피엔, 저희 랭킹스쿨과 함께라면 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화면에 띄워드린 큐알코드를 통해 링크에 접속하시고 쿠폰 코드 랭킹스쿨을 입력하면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무료로 사 개월 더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서프샤크 브이피엔과 함께 안전한 인터넷 생활 즐기시길 바랄게요. 사 위 잠수교.
가장 가까이에서 한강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다리 잠수교. 서울의 용산과 강남을 잇는 반포대교 밑에 설치된 잠수교는 홍수가 났을 때 수면 아래에 잠기도록 낮게 설치되어 어느 다리보다 가까이에서 한강을 관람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최근에는 차량 운행을 통제하고 뚜벅이들만의 축제를 운영하면서 서울 시민들의 한강 명소로 거듭났죠. 그런데 이 잠수교, 사실은 이렇게 평화로운 목적으로 지어진 다리가 아니었습니다. 잠수교는 건설 당시 안보교라고 불렸을 만큼 중요한 군사적 목적을 가지고 건설됐는데요. 육이오 전쟁 당시 한강을 건너는 다리가 폭파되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던 뼈아픈 사건이 있었죠. 그때의 아픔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잠수교는 상부 구조가 파괴되어도 빠르게 복구할 수 있도록 낮은 위치에 교각 배치 간격을 촘촘하게 설계했다고 합니다. 다리의 높이 또한 시민공원이 있는 한강 둔치와 평행하게 맞추어서 유사시 기갑부대가 잠수교를 건널 수 있도록 했는데요. 강폭이 칠백 미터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상당히 좁고 현재는 사라진 북쪽의 용산기지와 근접해 위치상으로도 큰 이점이 있었죠. 무엇보다 잠수교가 건설된 가장 큰 목적은 적군의 정찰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위에 반포대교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위성이나 항공사진에서는 잠수교에서 뭘 하든 보이지 않는 거죠. 만약 북한과 전쟁이 나더라도 잠수교를 통해 빠르게 군사 물자를 수송할 수 있기 때문에 비상시 안보에 기여할 수 있는 특수 다리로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생각 없이 지나다녔던 다리에 이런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놀랍죠. 알고 보면 이렇게 숨어있는 전쟁용 시설은 몇 가지 더 있는데요. 강남 한복판! 무려 한강이 보이는 비싼 아파트들은 북한군의 한강 남하에 대비 대부분의 아파트가 한강을 향해 복도가 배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기관총을 설치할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죠. 또 시청에서 동대문까지 연결되는 서울의 거대한 지하 공간, 을지로 지하상가는 유사시 방공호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이쯤 되면 서울 전체가 하나의 요새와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부디 이러한 군사적 목적으로 쓰게 될 일은 절대 없길 바랍니다. 삼 위 남산타워. 도쿄에 도쿄타워가 있고 상하이에 동방명주가 있듯이 서울에는 남산타워가 있습니다. 서울의 중심에 우뚝 솟아있는 타워인 만큼 서울에 오는 관광객들이 꼭 거쳐가는 필수 코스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남산타워 역시 북한 덕분에 설치된 건축물이었습니다. 남산타워의 첫 건설 목적은 북한으로부터 오는 전파 방해 행위를 저지하고 북한에서 송신되는 전파를 방해하기 위함이었는데요. 놀랍게도 남산타워가 완성되기 전에는 서울 시내 어디에서든 북한의 라디오 방송을 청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은평구와 같은 북부 지역에서는 북한의 티비 방송까지 시청할 수 있었죠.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도 정말 힘든 일인데 생각해보면 평양과 서울의 거리는 고작 백구십오 킬로미터. 워낙 가까우니까 불가능한 일도 아니었을 텐데요. 당연히 북한을 적으로 두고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적의 방송을 청취하는 건 금지되어야 할 일이었고 정부는 남산타워를 세워 북한 전파를 차단하는 업무를 이행했다고 합니다.
동시에 당시 공중파 방송국들의 송신탑으로 기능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천 년대 들어 여러 방송국들이 송신 지점을 옮겨갔고 디지털 티비 방송의 메인 송신소가 관악산으로 지정되면서 남산타워는 서서히 제 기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 씨제이가 위탁 운영을 맡으면서 N서울타워라는 이름이 생기고 서울의 대표적인 관광지가 된 것이죠. 또 남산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건축물 남산터널 또한 유사시에는 방공호 목적으로 설계된 터널인데요. 남침의 우려가 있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남산 요새화 계획과 함께 건설된 것으로 전쟁 시에는 삼사십만 명이 대피할 수 있는 지하 수용시설이었다고 합니다. 이 위 북악 스카이웨이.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북한의 공작원 서른한 명이 대통령 암살을 하기 위해 서울로 침투했던 그날, 당시 북한 공작원들은 청와대 뒤편 북악산을 넘어 청와대로부터 고작 삼백 미터 떨어져 있는 종로구까지 침투했는데요. 이 사태는 북한이 남침을 넘어 청와대까지 쳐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을 체감케 했고, 사태 이후 서울시는 급하게 청와대 뒤편의 안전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은밀한 산길로 침투할 수 없도록 북악산 능선을 따라 미아리, 정릉, 북악산, 자하문을 연결하는 팔 킬로미터의 도로가 생기게 된 것이죠. 이 도로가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북악 스카이웨이인데요. 현재는 서울의 야경 명소이자 드라이빙 명소로 관광지가 되었지만 원래는 청와대 경비 강화를 위한 군사적 목적으로 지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북악 스카이웨이는 꽤 오랫동안 상당한 규제가 이루어졌습니다. 팔각정을 넘어 종로구 구간에서는 아예 자동차를 정차할 수 없었고 도보나 자전거 통행도 불가능했죠. 심지어 인왕산, 북악산 통행마저 금지됐던 때가 있었는데 인왕산은 천구백구십삼 년, 북악산은 이천육 년이 되어서야 민간에 개방됐다고 합니다. 그나마도 북악산의 완전 개방은 일이일 사태 이후 오십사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에 이루어졌죠. 당연히 현재는 이러한 규제가 상당 부분 풀렸기 때문에 북악 스카이웨이는 자전거 라이딩 코스로 인기를 얻는가 하면 일이일 사태의 아픔을 재조명하며 김신조의 루트를 따라가보는 김신조 트레킹까지 유행하게 됐는데요. 서울의 야경을 볼 때 북악 스카이웨이만큼 아름다운 곳이 또 없는데 남북 대립의 결과물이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울 따름이네요. 일 위 여의도 공원. 여의도 공원은 익숙하신 분들 많으시죠? 많은 예능에서 워낙 자주 등장했던 장소인지라 여의도 하면 육삼빌딩과 여의도 공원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참 많죠? 현재는 시민들의 쉼터로 쓰이고 있는 이 커다란 광장은 사실 군사용 비행장이자 체제 경쟁의 산물이었습니다. 지금이야 푸릇푸릇 아름다운 공원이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초 촬영한 항공사진을 보면 여의도 공원 자리에는 거대한 활주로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작은 천구백십육 년 일본이 군사적 목적으로 간이 비행장을 건설한 것이었는데요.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비행장을 확장하여 여의도 공항이 되었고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국제공항의 지위까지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의도 개발이 시작되면서 서울시는 거대한 활주로를 광장이자 비상 활주로로 남겨두게 되는데요.
언제든 북한이 쳐들어오면 공군이 출격할 수 있도록 서울 중심의 활주로를 남겨둔 것이죠. 여의도 공원이 착공되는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이 광장은 별다른 고정시설물이 없는 황량한 활주로였으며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는 선전을 위한 대광장으로도 활용됐습니다. 현재도 북한의 독재 체제를 선전할 때 자주 쓰이는 김일성 광장에 대응되는 광장으로 정부는 화려한 열병식을 열어 우리나라의 국력을 과시하기도 했죠. 워낙 부지가 넓고 사람들이 모이기 좋기 때문에 각종 행사 장소로도 다양하게 활용되었는데요. 이러한 광장이 지금의 공원이 된 건 구십 년대의 일이었습니다. 체제 경쟁 집회 장소로 활용됐던 여의도 광장이 군사 정권의 잔재라는 지적이 제기됐고, 서울시는 아스팔트로 지어진 거대한 활주로이자 광장을 뉴욕시의 센트럴파크와 같은 공원으로 탈바꿈하기로 했는데요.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지금의 여의도 공원이 개장하며 시민들의 쉼터가 되었죠. 이때의 흔적은 지금의 여의도 공원을 가더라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의도 광장 조성 당시 지어졌던 지하 방공호가 현재 개방되었기 때문입니다. 여의도 공원 지하 방공호는 워낙 비밀리에 건설되어 아무도 그 존재를 몰라 방치됐고 이천오 년에 들어서야 우연히 발견되며 경악을 자아낸 바 있는데요. 현재는 서울시립미술관 소속 전시관으로 활용되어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고 하네요. 사실 남북 갈등의 흔적은 건축물뿐만 아니라 도시 곳곳에 존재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총격전의 결과로 숭례문에는 지금도 수십 개의 총탄 자국이 남아있고요. 현재는 문화전시 공간으로 바뀐 과거의 서울역에서도 총탄 자국을 보존해 전시 중에 있죠. 지금이야 익숙하게 지나치는 곳들이지만 불과 수십 년 전까지 서울이 이렇게 위험한 지역이었다는 게 놀라운데요. 유월 이십오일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그때의 아픔을 되새겨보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신 영순이 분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서프샤크 브이피엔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인터넷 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화면에 큐알코드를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확인하셔서 더 저렴하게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랭킹으로 만나요. 안녕!